저희가 좀 교수님 연구실과 가방 속을 구경하러 왔습니다.
아, 이거. 아, 안 돼!
또,
요거는, 이건, 뭐 백두산 천지. 이건 제가 가서 찍은 거.
아, 진짜요? 이거 교수님께서 찍으신 거예요?
예, 예, 예.
자, 교수님께서 찍으신 작품입니다. 멋있어요. 여기 감으신 것도 같고.
예, 저도 좀 이거 어디다가 걸어야 될까 지금 고민하고 있고.
그러게요. 지금 걸대가 이번엔 안 뜯으신 그림인데.
이게 여름에 제가 그 로마를 갔었는데 바티칸 가면 거기에 이 그림이 있어요.
네. 무슨 그림이지?
아시죠?
이 그림.
이게 아테네 학당이라는.
네네.
예,
이 그림 그리스 로마 신화 강연 때 들었어.
그렇죠.
봤던.
예, 예, 맞습니다. 여기 있잖아요. 바티칸 뮤지엄. 응? 그래서 거기 미술관에서 이게 걸려 있는데 연구실에 걸어놓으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
여기 근데 교수님 그럼 이것도 어디다가 걸어?
좀 고민이에요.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거죠, 지금.
<laughs> 지금 벽이.
그래서 저거랑 좀 교체를 할까 이런 생각도 있고.
자, 이 그림이 교수님께서 로마 가서 구입해 오신.
예, 가서 포스터를 산 거죠.
그러면 이렇게 여행 가실 때마다 그림 구입하신 다음에 오셔서 액자에 이렇게 따로.
뭐 가끔 그걸 하죠. 일단 가면 어디든 좀 미술관이나 박물관은 가는 편이라서 괜찮아요.
볼까요? 되게 다르네 또.
확 다르죠?
<laughs> 네.
예.
일단 당분간 이렇게 세워두셔야 될 것 같은데. 그럼 교수님 좀 더 부탁드리자면 교수님 가방 속도 <laughs> 보여주실 수 있어요?
근데 가방에 특별한 게 없는데?
좀 맞춰서?
아니 이거 지금 뭐 제가 논문 쓰고 있는 게 있어서 이번 학기 하고 있는 거죠.
네.
공화당 쪽이고 이것도 이제 박정희 시대를 한번 했었어요.
네.
2017년에.
이것도 대학원 교재.
이것도 한 주짜리.
이것도 1주치랍니다. 두께 보세요. 이것도 대학원생분들은 한 주 만에 보는.
그다음에 아이패드.
그리고 아이패드. 최신 문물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이패드.
그다음에 제가 연필 쓰는 걸 좋아해서 그 다른 펜보다
되게 이게 필통인데 되게 이쁜 색깔로.
그다음에 들고 다니는 노트북.
아이패드도 있고 노트북도 있고. 둘 다 사과야.
두 개 다 뭐.
그리고 파우치도 이렇게 되게 이쁘게 담아서 다니시는 걸로.
그다음에
<laughs>
특별한 아이템은 이거?
특별한 아이템일까요? 어떤?
이게 뭐예요?
쌍안경.
쌍안경 왜 들고?
여행 가거나 뭐 어디 놀러 가면
저 쌍안경 처음 봤어요.
처음 봤죠.
네.
이런 거 들고 다니는 사람. 이걸 왜 갖게 됐냐면 전에 소설 쓰시는 김훈 작가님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가신 적이 있는데 역시 그 작가가 이렇게 세밀하게 우리가 보는 것보다 더 많이 보시더라고.
아, 쌍안경으로.
그래서 이걸 하나 사게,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아.
예.
와, 진짜, 진짜 신기한 물건이 나왔어.
예, 조정하고.
쌍안경. 오. 아, 여행 다니실 때 쓰시고 평소에는
예, 예. 들고 다니고 있다가 이제 뭐 궁금한 거 있으면. 이건 아마 남들 많이 안 갖고 있을 것 같아요.
처음 봤어요.
무겁지 않아서.
되게 신기한 물건이. 네.
그 다음에 뭐 UV.
네, 자외선 차단제.
내 피부는 소중하니까.
교수님 피부는 소중하니까.
<laughs> 근데 이런 정도예요. 이런 정도고. 아, 가방까지 뒤질 줄 몰라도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강연 때 이후로 처음 뵙고 오늘 거의 교수님을 탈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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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고 저희는 책을 열심히 팔도록 하겠습니다.
또 완전 털린 느낌인데요? 아, 그러니까 이 책은 너무 좋아요. 예, 책
네. <laughs> 저 <laughs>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많이들 읽어주세요. 하도 고생을 해서 <laughs> 나온 책이라 좀 특별하게 느껴지네요.